갤럭시 에스 이십오 엣지는 미국에서 출시 첫 달 만에 육십오만 대가 판매되며 큰 성공을 거뒀습니다. 이러한 성과로 인해 후속 모델인 갤럭시 에스 이십육 엣지가 거는 기대가 그 어느 때보다 더 커졌는데요. 최근 유출된 정보에 따르면 이 모델에는 엣지 다운 업그레이드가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명 팁스터 아이스 유니버스에 따르면 갤럭시 에스 이십육 엣지는 배터리 용량이 사천이백 밀리암페어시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는 전작 에스 이십오 엣지보다 삼백 밀리암페어시 더 큰 용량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렇게 배터리가 커지는데도 두께는 오히려 약 삼 밀리미터 줄어 오 점 오 밀리미터에 불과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 수치는 출시 예정인 아이폰 십칠 에어와 비슷한 수준으로 경쟁 모델과의 초슬림 경쟁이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더 얇은 본체에 어떻게 더 큰 배터리를 넣을 수 있을까요? 업계에서는 삼성전자가 갤럭시 Z 폴드 세븐에 사용된 것과 유사한 초박형 배터리를 채택할 가능성을 점치고 있습니다. 다만 폴드 세븐처럼 분리형이 아닌 단일 셀 구조일 가능성이 높고 여기에 배터리 에너지 밀도를 높여 크기 변화 없이 용량을 확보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이번 변화는 또 다른 대대적인 라인업 개편과도 맞물립니다. 삼성은 갤럭시 에스 이십육 플러스 모델을 단종하고 엣지를 전면에 배치해 시리즈의 핵심 주력 모델을 삼을 계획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는 플러스 모델이 울트라 모델과 겹치는 부분을 줄이고 엣지 모델의 존재감을 한층 강화하려는 시도로 보입니다. 두께를 줄이는 변화는 엣지 시리즈의 정체성인 얇고 세련된 디자인을 극대화할 것입니다. 여기에 배터리 용량 증대까지 더해진다면 단순히 아름다운 디자인을 넘어서 실사용 편의성까지 잡는 모델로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아직 공식 발표까지는 몇 달이 남았지만 벌써부터 갤럭시 에스 이십육 엣지가 삼성 플래그십의 새로운 장을 열 수 있게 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